미국 경제가 불경기 없는 물가 잡기로 연착륙하는 것이 아니라 스태그플레이션에 빠질 위험이 남아있다는 경고가 나왔습니다. 미국에서 약물 오남용에 따른 중독 사망자들이 3년 연속으로 10만 명을 넘어 적색 경보가 켜졌습니다. 혈액 검사로 간단하고 편리하게 대장암 검사를 할 수 있는 방법이 FDA의 승인을 받았습니다. 메모리얼데이 연휴를 맞아 수천만 명이 장거리 여행을 떠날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이지패스 사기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애완동물 소유자들이 많아지면서 강아지들도 항공기 내에서 승객들과 함께 여행할 수 있도록 한 비행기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워싱턴 뉴스 투데이입니다. 미국 경제는 아직도 하드 랜딩으로 추락할 위험이 있으며 최악의 시나리오는 고물가, 고금리, 고실업률에도 물가는 계속 오르는 스태그플레이션이라고 JP모건 체이스 제이미 다이먼 은행장이 경고했습니다. 미국 경제가 스태그플레이션에 빠지면 3% 후반의 고물가와 5% 중반의 고금리에다가 4% 이상의 실업률 속에 저성장 또는 불경기에 빠지게 될 것으로 우려되고 있습니다. 한면태 기자의 보도입니다.
미국 경제가 다수의 기대와는 달리 불경기 없는 물가 잡기로 연착륙하는 게 아니라 불경기에 빠지면서도 물가는 오르는 경착륙 위험이 남아있다는 경고가 발령됐습니다. 특히 미국 경제에서 최악의 결과는 고물가, 고금리, 실업률 상승 속에 제자리 성장 또는 불경기에 빠지는 스태그플레이션 위험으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미국 최대 은행인 JP모건 체이스를 이끌고 있는 제이미 다이먼 은행장은 CNBC와의 인터뷰에서 미국 경제가 아직도 하드 랜딩, 경착륙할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Could we yet see a hard landing?
Could we actually see one?
Could we?
Of course. I mean, how could anyone reads history say there's no chance?
다이먼 은행장은 역사를 살펴본 전문가들이라면 미국 경제에서 경착륙이 없을 것으로 어떻게 단언할 수 있느냐고 반문했습니다. 제이미 다이먼 JP모건 체이스 은행장은 특히 미국 경제에서 최악의 결과는 스태그플레이션이 될 것이라고 강력 경고했습니다.
So I look at the range of outcomes, and again, the worst outcome for all of us is what I call stagflation. Higher rates, a recession, that means corporate profits will go down. And
스태그플레이션은 물가는 계속 오르고 고금리도 지속되면서 경기는 침체되거나 후퇴해 실업률까지 높아지는 경우를 의미하고 있다고 CNBC는 설명했습니다. 다이먼 은행장은 엄청나게 많이 풀었던 부양자금이 아직 경제 시스템에 남아있어 물가는 계속 오르거나 생각보다 오랫동안 고물가를 보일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다이먼 은행장은 다수의 경제 분석가들과 투자자들이 연준이 빠르면 9월부터 기준금리 인하에 나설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 데 대해 그들의 기대는 맞지 않은 적이 더 많다면서 부정적으로 예상하고 있음을 시사했습니다. 제이미 다이먼 JP모건 체이스 은행장은 다만 미국민 소비가 아직 오랫동안 강력함을 유지하고 있어 미국 경제가 물가 상승, 고금리, 고실업률 속에 불경기에 빠지는 하드랜딩과 스태그플레이션을 겪게 되더라도 깊고 오래가지는 않을 수 있음을 기대했습니다. 미국민 소비자들은 미국의 4% 이하 실업률이 2년 이상 지속돼 일자리가 비교적 안정돼 있고 임금과 집값, 주가가 모두 올랐기 때문에 앞으로도 상당 기간 견딜 수 있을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제이미 다이먼 JP모건 체이스 은행장의 경고가 현실화된다면 미국 경제는 올해 내내 3% 후반의 고물가, 5% 중반의 고금리 등 이중고에다가 실업률은 4% 이상으로 올라가고 일자리 증가는 급속 냉각되면서 소비도 얼어붙어 경제 성장이 0 내지 1%대, 심각하면 마이너스 성장을 기록할 것으로 우려되고 있습니다. WKTV 뉴스 한면택입니다.
미국에서 펜타닐이 범람하면서 약물 오남용에 따른 중독 사망자들이 3년 연속으로 10만 명을 넘어 적색 경보가 다시 켜졌습니다. 특히 볼티모어의 약물 중독 사망자들이 6년간 6천 명에 달해 다른 대도시들보다 2배나 높아 최악의 도시로 꼽혔습니다. 미국의 약물 오남용, 약물 중독 사망이 통제 불능의 위험 수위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좀비약으로 불리는 복합성 진통제 펜타닐이 오남용되면서 미국의 약물 중독 사망이 급증하고 있다고 워싱턴 포스트와 뉴욕타임스가 경고했습니다. 미국에서 펜타닐을 비롯한 약물을 오남용해 중독 사망한 사람들은 3년 연속 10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CDC 연방질병통제예방센터가 집계한 약물 중독 사망자들은 2022년 10만 8천 명에 이어 2023년 잠정치에도 10만 7,550명을 넘었습니다. 그 가운데 70%나 되는 7만 4,700명은 펜타닐에 의한 사망으로 집계됐습니다. 미국 내 약물 오남용 사망자들은 3년 연속 한 해 10만 명을 넘어선 것이어서 적색 경보를 다시 한번 울리고 있습니다. 지역별로 약물 오남용, 중독 사태가 심각한 곳은 펜실베니아, 필라델피아, 캘리포니아, 샌프란시스코 등지로 널리 알려져 왔으나 전국 대도시들 중에 최악의 도시는 메릴랜드 볼티모어로 꼽히고 있다고 뉴욕타임스가 보도했습니다. 볼티모어에선 2018년부터 2022년까지 6년 동안 약물 중독으로 사망한 주민들이 무려 6천 명에 달했다고 뉴욕타임스는 지적했습니다. 볼티모어에선 약물 중독 사망률은 다른 대도시들에 비해 2배나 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볼티모어에서 약물 중독으로 사망한 주민들은 2023년에 인구 10만 명당 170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이는 2위인 테네시 녹스빌의 86명, 3위인 내시빌의 81명, 4위인 필라델피아의 78명보다 2배 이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약물 중독 사망률이 높은 도시들을 보면 5위가 켄터키 루이스빌로 인구 10만 명당 69명으로 나타났고 6위는 인디애나폴리스와 뉴저지 캠던, 샌프란시스코, 오하이오, 데이톤이 각 64명으로 공동 6위를 차지했습니다. 10위는 오하이오 컬럼버스로 인구 10만 명당 59명이 약물 중독으로 사망했습니다. 워싱턴 DC 인근에 있는 볼티모어가 약물 오남용, 중독 사망에서 최악으로 꼽힌 이유는 초기 대응에서 전국적인 모델로 선정됐을 정도로 효과를 거두다가 근년 들어 총기 폭력과 팬데믹에 중점을 두면서 약물 오남용에 대한 대응에 사실상 손을 놓고 있었기 때문으로 뉴욕타임스는 분석했습니다. 동물성 지방 섭취가 많아지고 섬유질과 비타민 D 부족, 그리고 유전적 요인 등으로 여러 연령대에서 대장암 발병 비율이 증가하고 있는데요. 이를 예방하거나 발견하기 위해서는 대장 내시경 검사가 필요한데 받기 전에 장을 비워야 하고 마취가 필요해 불편함이 많았습니다. 그러나 혈액 검사로 간단하고 편리하게 대장암 검사를 할 수 있는 방법이 FDA의 승인을 받아 보급될 전망입니다. 안혜린 기자의 보도입니다.
점점 대장암 발병이 늘어나지만 검사는 매우 곤혹스러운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마취가 필요해 하루 종일 이를 빼거나 자신의 대변을 직접 채취해서 보내야 하기 때문에 비위가 약한 사람들에게는 매우 불편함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혈액검사로 간단하고 편리, 정확하게 알 수 있어 널리 보급되게 될 전망입니다. 캘리포니아에 본사를 둔 생명공학회사 팔로알토는 대장암의 초기 징후를 검사하기 위한 혈액검사인 쉴드의 FDA 승인을 신청했으며 FDA는 이번 주에 이에 대한 데이터를 평가할 예정입니다. 쉴드가 FDA의 승인을 받으면 이는 메디케어 환급 요건을 충족하는 최초의 승인된 대장암 혈액 선별 검사가 될 예정입니다. 쉴드의 혈액 검사가 반드시 FDA의 승인이 필요한 것은 아니지만 승인이 되면 보험 환급으로 더욱 쉽게 이용 가능해지고 대변 검사보다 더 쉬운 1차 선별 옵션으로 광범위하게 적용될 수 있습니다. 쉴드 테스트는 혈액 샘플에서 종양 DNA를 검출하는 방식으로 테스트하게 됩니다. 평균적으로 3년마다 대변 검사와 10년마다의 일반 대장 내시경 검사가 권장되지만 쉴드의 혈액 검사로 더 쉽고 편한 옵션이 생긴 겁니다. 혈액 검사의 정확성이나 변별력이 다른 선별 옵션보다 뛰어나다고는 할 수 없지만 혈액 검사를 기반으로 해 나머지 복잡한 검사들을 옵션으로 정밀 검사에 들어가면 절차나 검사에 들어가는 엄청난 예산과 시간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쉴드 테스트는 평균 정도의 대장암 발병 위험도에 있는 사람들이 45세부터 검사하도록 권장되어 있습니다.
질병이 있거나 또는 가족력이 있는 사람과 같은 고위험군에게는 권장되지 않으며 쉴드를 사용하여 비정상이라는 결과를 받은 사람들은 대장 내시경 검사를 의뢰받게 됩니다. 2023년 3월 New England Journal of Medicine에는 이 테스트의 정확도가 병변이 있는 사람에게 실시한 양성 변별 정확도인 민감도가 83%, 병변이 없는 사람에게 실시한 음성 변별 정확도인 특이성은 90%인 것으로 발표했습니다. 미국에서는 매년 15만 명의 대장암 환자가 발병하고 연간 5만 명 이상이 사망하는 만큼 45세 이상 성인들은 항상 대장 관련 암 검사를 염두에 두고 있어야 한다고 전문가는 권고했습니다. WKTV 뉴스 안혜린입니다.
메모리얼데이 연휴를 맞아 수천만 명이 여행을 떠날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이지패스 사기가 전국적으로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이지패스 사용량이 많아지면서 사기 피해 규모도 커질 우려가 있는데 이용객들의 주의가 요구됩니다. 김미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이지패스 소속 직원을 가장하여 이메일, 텍스트 등을 통해 연체료, 미납 통행료가 있다고 알린 후 돈을 가로채거나 가짜 웹사이트를 보내 링크를 클릭한 이들의 정보를 빼가는 스캠 사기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메릴랜드주를 포함해 최소 3개 주에서 현재까지 2천여 건 이상의 신고가 접수됐습니다. 버지니아에서는 650건의 제보가 이어졌다고 FBI는 경고했습니다. 특히 지난 4월 버지니아에서는 하룻밤 사이에 160건이 넘는 사기 문자가 접수됐습니다. 이에 버지니아주 이지패스 웹사이트에서는 문자 메시지에 대해 우려사항이 있는 경우 당사 서비스 센터에 문의하여 확인하라는 경고 메시지를 남기기도 했습니다. FBI에 따르면 스캠 사기가 주에서 주로 이동하고 있고 모든 링크와 전화번호는 주마다 변경되는 치밀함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 사이버 보안 회사의 연구원들은 이지패스 사이트를 모방하는 수십 개의 가짜 웹사이트를 발견했다고 전했습니다. 이 사이트들은 3월 뉴저지주를 시작으로 다른 주로 확장하기 시작했으며 결제를 유도하거나 신용정보를 수집합니다. 이지패스 사용자들은 이러한 문자 메시지를 받았을 경우 즉시 삭제하고 링크를 클릭하지 말아야 합니다. 클릭을 할 경우 소셜 넘버 및 신용카드 등과 같은 중요한 정보가 노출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문자 메시지의 진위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버지니아 유료도로 웹사이트 혹은 이지패스 웹사이트를 통해 안전하게 잔여요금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사기 의심이 들 경우 인터넷 범죄신고센터인 IC3 웹사이트에서 신고할 수 있습니다. 이지패스 그룹이사 PJ 월킨스는 언론과의 인터뷰를 통해 우리는 주 당국과 지속적으로 협력하여 고객을 보호할 것이다 라고 밝히며 해당 이메일이나 문자 메시지를 받은 사용자들은 절대 링크를 클릭하지 말고 삭제하라고 당부했습니다.
버지니아 교통부 관계자는 E-ZPass 관련 문자 메시지나 이메일을 받으면 그 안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면 안 된다며 이런 메시지를 받을 경우 즉시 삭제하거나 연방수사국 인터넷 범죄 신고센터를 통해 신고해달라고 밝혔습니다. WKTV 뉴스 김미연입니다.
강아지 유모차와 유치원에 이어 이제는 강아지들이 기내에서 편안하게 여행할 수 있도록 한 비행기까지 등장했습니다. 크기와 품종에 상관없이 승객들과 기내에 함께 탈 수 있는 비행기가 오늘 출발했다고 하는데요. 자세한 내용 류령화 기자가 보도합니다.
이제는 개도 편안한 비행을 누릴 수 있는 시대입니다. 발크에어 항공사는 애완동물이 항공기 화물칸 상자에서 하늘을 나는 것이 아니라 항공기 기내에서 승객 옆에서 여행할 수 있게 했습니다. 발크에어는 오늘 첫 출발한 개와 함께 갈 수 있는 뉴욕발 로스앤젤레스행 항공편이 모두 매진됐다고 전했습니다. 미국 가구의 무려 70%가 애완동물을 소유하고 있으며 약 78%가 매년 반려동물과 함께 여행하지만 비행기를 타려면 좌석 아래에 애완동물을 두거나 화물칸으로 이동시켜야 한다는 불편함을 반영한 것입니다. 게다가 애완동물 정책은 항공사마다 다르고 특정 국가와 도시로 제한된 비행만 가능하며 약 $95에서 $200 사이의 추가 요금을 내야 합니다. 오늘 출발한 Z9은 개의 크기나 품종 제한이 없습니다. 래브라도 리트리버, 저먼 셰퍼드, 골든 리트리버와 같은 대형 개 품종이 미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개 중 하나라는 점을 감안할 때 기내 애완동물 여행에 대한 크기 제한이 없다는 것은 소비자의 구매를 유도합니다. 탑승 전 개들은 차분한 페로몬, 음악, 색상 테스트를 진행하며 기내에서는 간식, 소음 제거 귀마개, 선택한 음료와 간식 등이 제공되며 다른 개와 놀 수 있는 공간도 마련됐습니다. 개 티켓에는 한 명의 티켓도 함께 발권됩니다. 2명 이상의 동행자는 추가 패스를 구매할 수도 있지만 18세 미만의 어린이는 탑승이 제한됩니다. 로스앤젤레스로 가는 편도 비행 비용은 개 한 마리와 사람 한 명을 포함해 $6,000이며 런던행 티켓 가격은 $8,000입니다. 발크 공동 창립자이자 CEO인 매트 미커는 항공권의 비싼 가격을 인정했지만 혁신의 시작은 높은 비용이 따르는 것이며 수요가 증가함에 따라 가격이 내려갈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WKTV 뉴스 류령아입니다.
이상으로 워싱턴 뉴스투데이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